INTP 친구는 자신의 세계에 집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관심 있는 주제가 아니라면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보다 지켜보는 모습을 보입니다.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 쉽게 친해지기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면의 따뜻함이 드러나면서 친구들의 사소한 문제까지 기억해주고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때로는 독특한 유머 감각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INFP 친구는 따뜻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 사이의 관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 변화를 민감하게 느끼기 때문에 되도록 조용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마음이 통하는 소수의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하고 친구들을 위한 일에는 적극적으로 행동할 때도 있지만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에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ISFP 친구는 사람들을 쉽게 끌어들이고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활동적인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 낯을 가리는 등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면을 발견할 수 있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공감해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친구의 옆을 지키는 의리가 있습니다. 세 유형 모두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선호하면서도 새로운 아이디어나 모험에는 진심으로 호감을 보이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주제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서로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진정으로 마음을 나누는 친구가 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ISFP 친구가 새로운 경험에 적극적인 반면 INTP나 INFP 친구는 생각은 진취적이라도 행동으로 옮길 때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고 INTP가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반면 아이에스에프피와 INFP는 감정선이 세심하고 남다른 공감력을 가지고 있어 서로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세 유형 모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서로 결정을 미루게 되지 않도록 확실한 소통 방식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친구 모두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서로 잘 이해해 줄 수 있지만 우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음뿐 아니라 꾸준한 만남과 소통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